울고 있는 형제여, 왜 찬송을 잊었는가? 어둠 속의 찬송은 큰 기적을 부른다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의 문을 찬송으로 열었다오. 고통의 문을 찬송 찬송으로 찬송 찬송으로. 아, 이 찬송은 제가 알고 부른 지가 참 오래된 찬송입니다. 아, 이 팔십 년대 초에 어, 제가 이 곡을 알고 불렀으니까 뭐 한 사십 년 어, 이렇게 부른 찬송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찬송을 어, 부르면서 늘 마음속에는 이 찬송이 기적을 부른다오라고 하는 이 가사 내용이 마음속에 이렇게 썩 다가오지 않았어요. 물론 이 어떤 그 캐로더스 목사라고 하는 분은 이제 찬송 생활의 기적이라고 하는 어, 책도 썼고, 찬송 부르면서 삶 속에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이적적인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 그러나 찬송이 기적을 부른다라는 이 말은 늘 마음속에서 백 퍼센트 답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찬송에 주목을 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게 귀신 들린 한 여자의 귀신을 쫓아냈더니 이 여인을 통해 돈을 벌던 사람이 난리를 치고 결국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송하였더니 찬송 중에 이 옥터가 흔들리면서 감옥 문이 열리고 간수가 깜짝 놀라서 그만 자결하려고 하는데 베드로가 그러지 말라, 우리는 여기 있노라 하면서 이 간수가 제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결국 빌립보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찬송의 힘에 주목을 한 거예요. 찬송이 능력이 있다, 찬송이 이와 같은 기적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러나 저는 그 말이 늘 마음속에 백 퍼센트 만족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도대체 찬송의 능력 때문인가, 아니면은 또 다른 무엇이 있는가? 또 다른 무엇이 있다는 생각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문득 이 말씀이 떠오르면서 또 이 찬송이 떠오르면서 찬송이 기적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찬송을 부르게 만들었던 그 무엇이 기적을 부른 것이다 라고 하는 깨달음이 오게 된 것입니다. 찬송 자체는 주문과 같이 사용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이 찬송을 그저 따라 부른다고 해서 그 찬송이 무슨 대단한 능력이 되겠습니까? 그 사람이 찬송을 부르게 만드는 그 무엇, 바울과 실라의 영혼 속에 그 극심한 고통 가운데 좌절 속에서 찬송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던 그 무엇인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것에 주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찬송 그 자체가 아니라 찬송을 부르게 만들었었던 그 무엇이 바울과 실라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극심한 고통 속에서, 아픔 속에서, 좌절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는 그 무엇 때문에 좌절하고 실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무엇 때문에 감옥에 갇혔으나 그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디모데 목사에게 내가 옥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왜냐하면은 그는 자기를 구원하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마음속에 무엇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 바로 그것이었던 것이죠. 복음의 은혜가 그의 영혼 속에 있었고 복음의 능력이 그의 마음속에 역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그는 어둠 속에서 찬송을 불렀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복음 전파와 그 사명을 위하여 그에게 기적으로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찬송의 기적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이 바울과 실라의 그 속에서 역사였던 복음의 은혜와 능력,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역사하여 그 땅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하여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니, 복음 자체가 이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사건, 이거는 이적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잉태되었을 때 잉태의 사실을 알리는 천사의 소식입니다. 그러면서 이 천사가 요셉에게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가 되었다. 여러분, 이것은 이적이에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미 일찍 초대교회 때부터 어떤 소문이 있었느냐 하면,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부정한 일을 해서 로마의 어떤 군병하고 그만 부정한 일을 해서 이렇게 잉태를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 예수님은 이 부정의 결과로 태어난 인간일 뿐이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런 주장이 벌써 이천 년 정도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 그것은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창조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말일 뿐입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 이십삼 절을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처녀가 잉태하다니 이게 말이 되는가? 그래서 현대 자유주의는 이 처녀 잉태, 즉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고 하는 이 부분을 부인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있는 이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로 돌아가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처녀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 원문에 이는 이 동정녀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다. 그냥 젊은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다. 젊은 여자를 가리키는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처녀 탄생 혹은 처녀 잉태 그리고 동정녀 탄생 이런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성경 해석을 가지고 고집을 피웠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십 세기 초반에는 이 문제가 아주 첨예한 신학계의 논란이 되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 아니었다 할지라도 기독교를 세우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을 안 해도 괜찮다, 이런 식으로 말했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은 우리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가장 근본적인 교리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이것을 끝까지 붙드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근본주의라고 부르는 신학 사조예요. 예수님의 이 동정녀 탄생, 이것은 이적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어 그분이 죄 없는 사람이 되셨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죄 없는 사람이시기 때문에 죄인들을 대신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죄가 있는 분이었다면 어떻게 죄인으로서 죄인을 대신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분이 죄인이 아니셨기 때문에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죄 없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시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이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기적이 처음부터 복음은 기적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달리 권세 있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 말씀이 선명하게 능력 있게 임하였고, 그리고 이 능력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일에도 나타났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 사역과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그리고 말씀으로 바람을 잠잠케 하고 바다를 잔잔케 했었던 모든 일들은 놀라운 이적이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이적이 역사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임한 증거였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은 바로 이적 그 자체의 다름 아니었던 것입니다. 복음은 철저하게 예수님의 생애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고, 예수님의 생애는 탄생부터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에 이르기까지 이적 아닌 것이 없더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도 이와 같은 이적의 사역이 따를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나아간 제자들의 사역 속에 놀라운 이적의 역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으로 들어갈 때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동전 한 푼이라도 던져주기를 소망했는데, 베드로는 그 앉은뱅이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은과 금은 없지만 그러나 놀라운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그의 영혼 속에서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할 때 그는 이 복음의 능력으로 앉은뱅이를 향하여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때 그의 말에는 복음의 능력이 임하여 이 앉은뱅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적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그의 사역 속에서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사용하던 손수건이라도 가져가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손수건 가져다가 환자에게 덮으면 환자가 병이 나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지요. 강력한 능력이 사도들의 사역 속에 나타났던 것입니다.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는 복음이 기적적으로 전파되는 역사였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이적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복음이 들어간 모든 곳마다 이적의 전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복음이 들어갔던 것입니다. 저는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은 것 자체가 기적이구나. 어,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 제가 우리 친구들을 보니까 정말 죽으라고 안 믿어요. 어? 예수 믿으라고 하니까 안 믿어요. 학생회 때 회장하던 친구인데 지금은 교회 안 다녀요. 어? 육십 도 넘어가지고, 응? 교회를 안 다녀요. 응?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기적이구나. 아니었으면 저는 예수 안 믿었을 거예요. 예? 예수 안 믿고 지금쯤 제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참 가만히 생각해 보면 뭐 감도 잡히진 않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삶대로 살아갔을 것 같아요. 우리 동네에서 같이 크던 사람들 지금은 소식을 알 길이 없지만, 그러나 젊은 시절 때까지의 그 삶을 볼 때 뭐 저라고 해서 무슨 특별한 삶을 살았을까? 술과 담배 속에서 그저 이 세상 그 하나만을 바라보면서 살다가 아마 지금쯤은 그냥 은퇴를 해가지고 어? 이제는 뭐 먹고 사나 이러면서 아마 그러면서 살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생각해보면 저의 생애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를 하셨어요. 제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의 결심을 할 때마다 주님께서 저의 삶에 특별하게 역사를 해 주셨습니다. 지난주일에 복음은 헌신과 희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의 삶은 일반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이 선인에게나 악인에게나 햇빛을 비춰주시고 비와 눈을 주시는 그러한 그냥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있고요. 하나님의 특별 섭리의 역사로 살아가는 삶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특별 섭리의 삶, 그것이 바로 이적을 체험하는 삶이에요. 언제 이러한 삶이 임할까? 하나님은 복음을 위하여 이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복음을 이 땅에 증명하기 위하여 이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게 하시기 위하여 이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교회를 이 세상에 세우기 위하여 이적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우리 개인의 욕심을 위하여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결심을 할 때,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드리기로 결심할 때, 여러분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며 희생하기로 작정할 때, 그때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내가 복음 전파를 위해 살겠습니다. 결심을 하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나의 길을 열어주시더라. 학생들에게는 시험도 잘 보게 하십니다. 예, 정말이에요. 정말 그런 간증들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냥 주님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 기도는 의미가 없어요. 역사하지 않아요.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지 않는데, 복음 전파를 위해서 희생하지 않는데 주님 도와주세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제가 코로나 시대를 어떻게 이길 수 있나를 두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너무 괴로웠어요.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깨우쳐 주신 것이 복음으로 돌아가야 이길 수 있다. 우리 교회가 한 십 년 사이에 참 계속해서 성도들도 줄어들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길밖에 없다. 믿습니까? 아니, 여러분, 이건 진실이에요. 여러분이 복음의 은혜와 능력으로 새로워지지 않으면, 여러분 각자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우리 교회는 그냥 시대의 강물에 그냥 떠내려가고 말 거예요. 이미 홍수가 난 상태입니다. 저는 초등학생 시절에 이 가까이에 하천이 있었어요. 여름만 되면은 홍수가 났는데 그 뚝방에 올라가서 이 홍수가 나서 막 이렇게 강물이 떠내려가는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근데 어린 시절에 그걸 보는 게 좋은 거 있죠. 어? 재밌어. 볼 게 없던 시절에 막 이 뚝방까지 이렇게 막 물이 차올라와서 막, 어? 비가 더 오면은 넘친다 뭐 이러는 그 간들간들 그런 상황에 거기에 가서 보는 게 재밌는 거 있죠. 이게 보고 있으면 물이 도도하게 흘러가는데 중간중간 소용돌이를 이루면서 막 이렇게 내려갑니다. 예, 그 소용돌이를 보고 있으면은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들고 이게 가슴이 찌르르 하면서 이 어떤 아픔이 와요. 두려움이죠. 찌르르 하면서. 근데 온갖 것들이 떠내려와요. 거기서 뭐 나무 쪼가리, 무슨 뭐 온갖 쓰레기, 막 심지어는요 돼지까지 떠내려가더라고. <laughs> 어? 야, 저기 돼지 있다는데 정말 살에는 돼지가 막 떠내려가. 예. 실제로 여러분 얼마 전에 이, 삼, 삼 년 전인가 이, 이, 이 년 전인가 홍수 나서 낙동강에 그 소가 수십 마리 떠내려갔죠. 예. 그 소 잡느라고 <laughs> 나중에. 예. 실제로 그래요. 근데 지금 역사의 물줄기가 홍수가 난 상태예요. 도도하게 흘러내려가는 이 역사의 물줄기, 우리가 복음의 은혜와 능력을 회복하지 못하면 이 홍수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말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 속에 복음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복음이 능력 있게 우리 속에서 역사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복음이 우리에게 역사할까요? 복음을 다시 붙들어야 돼요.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은 헌신과 희생을 새롭게 결단해야 됩니다. 복음을 위해 희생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희생한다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서 다시금 복음을 묵상하면서 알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파를 위하여 이적을 행하시고 복음 전파를 위하여 헌신하는 교회에게 이적을 행하시고 복음 전파를 위하여 자신의 삶을 드린 사람에게 기적을 행하신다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을 마감합니다. 새로운 한 해가 우리 앞에 다가오겠지요. 이 새로운 한 해가 진정 새롭게 되기 위하여 우리는 복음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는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